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도 미세먼지 때문에 걱정입니다. 국내외에서 발생한 대기 오염물질이 국내에 잔류하고 정체하면서 종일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는데요. 고기압 영향권에서 대기 오염물질이 정체하고 축적되면서 종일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예보돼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종일 실내 환기하기 어렵겠습니다. 내일도 국내외에서 발생한 대기 오염물질이 국내에 잔류하고 정체하겠는데요. 이에 따라 환경부에서는 미세먼지 농도 오전까지 나쁨, 오후 들어서도 한때 나쁨 단계를 예보했고요. WHO 권고 기준에 따르면 오전에 매우 나쁨, 오후 들어서도 나쁨 단계가 예상돼 주의하셔야겠고요. 모든 시간대 실내 환기를 자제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